러시아 시베리아의 혹독한 탄광 마을에서 수제비 한 그릇 영상 하나 보고 눈물을 쏟은 엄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믿어지시나요? 그 영상 하나로 그녀와 일곱 살 딸아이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사실. 이름도 낯선 충청북도 산골 마을, 단천리. 아무런 연고도 없는 이방인 모녀가 이곳에서 어떻게 가족이 되었을까요? 그리고 왜 마을 어르신들은 이 아이를 두고 우리 손녀라고 부르게 된 걸까요? 단 한 장면도 놓치지 마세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을 움직일 진짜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딱 일 초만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진심이 담긴 이야기를 더 널리 퍼뜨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러시아 아무르주의 변두리 탄광 마을에서 살아가던 이리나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전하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살아내기에 급급했던 시절이었으니까요. 매서운 바람이 온몸을 파고드는 시베리아의 겨울, 그곳은 제게 단순히 추운 곳이 아니었습니다. 차가운 기온만큼이나 사람들의 말수도, 눈빛도, 그리고 저 자신도 얼어붙은 곳이었습니다. 저는 서른넷, 그리고 일곱 살인 딸 마리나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삼 년 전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희 모녀는 버틴다는 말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바깥 기온을 확인하고 부서질 듯 얼어붙은 물을 데워 딸아이의 세수를 도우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감기에 걸릴까 늘 조마조마했고 눈이 오는 날이면 탄광에서 물건을 실어 나르던 제 발자국만이 마을 골목에 외롭게 찍히곤 했습니다. 마리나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친구들과 뛰놀던 아이가 아닌 창가에 앉아 침묵 속에서 눈 내리는 풍경만 바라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어린 딸아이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지는 모습을 보는 건 제게 너무나도 큰 고통이었습니다. 저는 매일 밤 아이를 재운 뒤 혼잣말처럼 중얼거리곤 했습니다. 이래선 안 돼, 무언가 바꿔야 해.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전기도 자주 나가는 우리 마을에 그날따라 인터넷이 기적처럼 연결되었고 저는 습관처럼 유튜브를 켰습니다. 검색창에 따뜻한 음식이라는 단어를 러시아어로 입력하고 그중 아무 영상이나 클릭했는데 정말로 믿기 힘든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영상 속에는 낯선 나라, 낯선 마을의 풍경이 보였습니다. 한국어 자막이 달린 영상이었고 화면에는 중년의 남성이 조심스럽게 반죽을 하고 불 앞에서 수제비를 끓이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정민재라는 이름을 가진 한국의 농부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밭에서 키운 감자와 애호박, 대파를 넣어 수제비를 끓이고 있었고 그 음식을 마을 어르신들에게 나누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된 건 단순히 음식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말투와 행동에서 그리고 그 눈빛에서 느껴지는 어떤 따뜻함 때문이었습니다. 영상 말미에 정민재 씨는 이런 말을 남기셨습니다. 혼자 살아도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 문장이 제 마음속으로 천천히 아주 조용히 스며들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쉽게 잠들 수 없었습니다. 정민재 씨가 수제비를 퍼주던 그 마을, 충청북도 단천리라는 이름도 생소한 그곳의 풍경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낡은 벽지에 매캐한 연탄 냄새가 가득한 우리 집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곳은 편안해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용기를 내어 그 영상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러시아에서 당신의 수제비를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드립니다라고요. 반신반의하면서 댓글을 달았지만 이틀 뒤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민재 씨가 제 댓글에 직접 답글을 달고 짧은 영상 메시지를 보내주신 겁니다. 영상 속 그는 여전히 담담한 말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먼 곳에서도 수제비 냄새가 닿았다니 참 신기하네요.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꼭 드셔보러 오세요. 그 말에 저는 전혀 알 수 없는 힘을 얻었습니다. 마치 다른 삶도 가능하다는 것을 처음으로 상상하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짧은 소통은 몇 달간 이어졌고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 충청북도라는 지방에 대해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엔지오 단체의 다문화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을 방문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그날 본 수제비 한 그릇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한 그릇이 저희 모녀의 운명을 서서히 녹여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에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곳 사람들은 따뜻할까? 한국이라는 나라는 우리를 받아줄까라는 걱정이 자꾸만 머리를 스쳤습니다. 딸 마리나에게 한국에 가게 되면 좋은 사람들을 만날지도 몰라라고 말은 했지만 제 자신은 확신이 없었습니다. 혹시라도 낯선 땅에서 외로움만 더 커진다면 어쩌나, 마리나가 상처를 입으면 어쩌나 하는 생각에 밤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계속 속삭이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해봐야 해. 지금 그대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 그 작은 용기가 차가운 시베리아의 바람을 뚫고 어느새 저희 모녀를 새로운 여정으로 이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타던 날, 저는 딸 마리나의 손을 꼭 붙잡고 있었습니다. 하늘 위에서는 한없이 평화롭게만 보이는 구름이 제 마음속에서는 걱정과 기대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으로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엔지오의 다문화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이 여정을 떠날 수 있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도착 직전까지도 수십 번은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충청북도 청주공항에 도착한 순간 제 두 눈이 처음으로 확실히 반응했습니다. 공항 창문 너머로 보이는 깨끗하고 정돈된 도로, 밝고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그리고 이방인인 저희를 향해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던 엔지오 직원의 얼굴, 저는 그 순간 알 수 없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래, 일단 와보길 잘했어. 단천리 마을은 공항에서 꽤 먼 거리였습니다. 차창 밖으로 지나가는 논밭과 낮은 산들, 작은 마을의 모습이 눈에 들어올수록 저는 점점 긴장이 풀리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을 달려 도착한 단천리는 정말 정민재 씨 영상 속 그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마을 입구엔 오래된 팻말이 걸려 있었고 작은 시냇물이 졸졸 흐르며 구부러진 골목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민재 씨를 실제로 만났습니다. 영상에서 봤던 그 따뜻한 미소와 말투 그대로 정민재 씨는 멀리서 오느라 고생 많으셨어요라며 저희 모녀에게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 어색할 줄 알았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눈빛과 행동에는 설명이 필요 없는 친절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리나 역시 처음 보는 낯선 사람 앞에서 경계하는 대신 조금씩 웃음을 지으며 그 곁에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저희가 머물게 된 곳은 엔지오에서 마련해준 단층 주택이었고 온돌방이 있는 전통 가옥이었습니다. 바닥이 따뜻하다는 이야기를 듣긴 했지만 실제로 그 온기를 느낀 순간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시베리아에서 경험한 어떤 난방보다 부드럽고 포근했습니다. 마리나는 바닥 위에 배를 깔고 기어다니며 엄마, 이 집은 따뜻한 집이야 라며 소리쳤습니다. 그 아이의 웃음소리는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정민재 씨는 저희를 집으로 초대하셨고 그 유명한 수제비를 직접 만들어 주셨습니다. 부엌은 작고 소박했지만 냄비에서 보글보글 끓는 수제비에서 나는 냄새는 집안 전체를 감싸며 마치 잃어버린 고향의 향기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을 어르신 몇 분도 함께 식사에 참여하셨고 그분들은 서툰 영어와 손짓으로 러시아에서 오신 거예요? 어서 와요라며 저희를 반겨주셨습니다. 언어가 다르다는 건 문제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먼저 닿은 자리에는 말보다 따뜻한 눈빛과 웃음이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마리나는 마을 아이들과 함께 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수줍게 멀찍이 서 있었지만 구슬치기와 공기놀이, 술래잡기 같은 단순한 놀이를 통해 점점 어울려갔습니다. 아이들이 마리나 여기야 라고 외치며 손을 흔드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단천리 마을의 아이들, 그리고 그들의 부모들은 딸아이를 이방인이 아닌 친구이자 이웃으로 받아주고 있었습니다. 그 무렵 저는 마을 장터에도 나가보게 되었습니다. 장터는 그리 크지 않았지만 다채로운 소리와 냄새로 가득 찬 활기찬 공간이었습니다. 정민재 씨는 번역 앱을 사용해 물건을 고르는 법과 상인들과의 간단한 대화를 알려주셨고 저는 손짓과 미소로 인사를 나누며 장을 봤습니다. 한 할머니께선 직접 구운 군고구마를 주시며 이건 아가가 좋아하겠네라며 마리나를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낯선 땅에서 이런 따뜻함을 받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제 마음 한편에 있던 두려움은 점점 사라지고 그 자리에 소속감이라는 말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의 시간은 조용히 흐르고 있었고 그 안에서 저희 모녀는 점차 사람들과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저희를 희귀한 방문자로 대할 수도 있었지만 단천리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우리라는 단어 속에 저희를 기꺼이 포함시켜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마을회관에서 열리는 작은 모임에도 초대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낯선 외국인으로서 괜히 폐가 될까 조심스러웠지만 어르신들께서는 제게 직접 김치를 담그는 법도 알려주시고 한국식 된장국에 감자를 넣는 이유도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눌한 한국어로 맛있어요라고 말했더니 한 할머니께서는 제 손을 꼭 잡으며 그 말 들으니 내가 다 고맙네라며 웃으셨습니다. 그렇게 사람들과의 관계는 점점 더 가까워졌고 저는 이 마을이 단순히 머무는 장소가 아니라 살고 싶은 곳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리나는 이웃집 아이와 손을 잡고 학교 근처를 누비기 시작했고 밤이면 저에게 한국어로 배운 단어를 자랑하듯 말하곤 했습니다. 엄마, 고마워요는 정말 예쁜 말이에요라고요. 이 조용한 변화들이 제게 큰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으로 이곳에서 무언가를 시작해보고 싶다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단천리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더 빠르게, 더 자연스럽게 일상이 되어갔습니다. 계절이 바뀌며 논밭의 색이 달라지고 마을에는 봄 냄새가 살포시 스며들었습니다. 저희 모녀는 이곳에서 처음으로 계절의 변화에 따뜻하게 반응할 수 있었습니다. 시베리아에서처럼 삭막하고 두려운 겨울이 아닌 이 마을에선 계절이 바뀌는 것조차 축복처럼 느껴졌습니다. 정민재 씨와의 교류도 점점 깊어졌습니다. 그는 여전히 조용한 사람이었지만 필요한 순간에는 언제나 제 옆에 있었습니다. 마을 잔치가 열리던 날 그는 저와 마리나를 데리고 나가 이리나 씨도 우리 마을 사람입니다라고 단호하게 말해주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저는 또 한 번 울컥했고 마리나는 처음으로 무대에 올라 또래 아이들과 함께 곰 세 마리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언제나 예상치 못한 시련과 함께 찾아오는 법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마리나는 평소보다 늦게 일어났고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려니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는 고열에 시달리며 점점 의식을 잃어갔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고 당황하여 정신을 못 차렸고 그 모습을 본 정민재 씨가 급히 달려와 병원으로 가자며 저희를 차에 태우고 출발했습니다. 청주의 대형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마리나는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응급실에 실려 들어가고 저는 멍하니 대기실에 앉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 하필 지금 혹시 아이를 잃게 되면 수많은 생각들이 밀려오며 숨이 막혔습니다. 그 순간 정민재 씨가 제 손을 조용히 잡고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한국의 병원은 믿을 수 있습니다. 마리나는 곧 괜찮아질 거예요. 그 말이 어찌나 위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몇 시간이 지나고 의사 선생님께서 고열로 인한 바이러스성 감염이지만 빠르게 조치를 취해 지금은 안정을 찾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제서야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단천리 마을에서 어르신들과 주민들이 병원을 찾아오신 겁니다. 손에는 직접 싸온 죽과 과일, 수건, 그리고 조그만 인형이 들려 있었고 그들은 하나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리나가 아프다는데 어찌 그냥 있을 수 있겠어. 이젠 우리 손녀나 다름없지. 그 말에 저는 그 자리에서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제게 이곳은 외국의 한 시골 마을이 아닌 이미 마음이 뿌리내린 고향 같은 곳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며칠 후 마리나는 무사히 퇴원했고 다시 밝은 얼굴로 마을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는 그 직후에 찾아왔습니다. 체류 기간이 곧 만료된다는 통보였습니다. 엔지오 측에서도 최선을 다해 도움을 주려 했지만 공식적인 체류 연장에는 일정한 절차와 요건이 필요했고 저희의 경우는 그 조건을 충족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마리나와 함께 마루에 앉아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아이는 제 어깨에 기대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다시 러시아로 돌아가야 해요. 그 물음에 저는 쉽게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감정이 얽혀 있었고 무엇보다 마리나가 다시 그 차가운 곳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후 마을 이장님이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하셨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모여서 이리나 씨와 마리나가 좀 더 머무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어요. 지역 초등학교에서도 이리나 씨가 러시아어를 가르치는 보조교사로 일할 수 있도록 자리를 알아보고 있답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 마을 전체가 저희의 미래를 위해 이렇게까지 마음을 모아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민재 씨 역시 조용히 말하셨습니다. 마리나가 있어야 이 마을이 웃음이 나요. 그리고 이리나 씨는 이제 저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니까요. 그 순간 저는 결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단천리 마을회관으로 직접 찾아갔습니다. 마을 사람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문을 열고 들어서자 그곳엔 이미 많은 이웃들이 모여 계셨고 누군가는 저를 위해 손편지를 써오셨습니다. 이리나 씨, 당신은 더 이상 외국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밥을 나누고 함께 웃고 함께 울었으니까요. 그 편지를 읽으며 저는 다시금 확신했습니다. 이곳이야말로 제가 그리고 마리나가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는 곳이라는 걸요. 그렇게 마음이 굳어지자 처음엔 막막해 보였던 체류 연장과 일자리 문제도 하나씩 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진심이 모이면 불가능한 일도 가능해진다는 걸 저는 이곳에서 배우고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마을 주민들과 엔지오의 도움, 그리고 지역 초등학교의 협조 덕분에 저는 충청북도 단천리에 장기 체류할 수 있는 비자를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서류 하나하나 준비하며 언어 장벽에 부딪힐 때마다 불안이 밀려왔고 몇 번이나 마음이 꺾일 뻔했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함께 도와준 사람들 덕분에 한 걸음 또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지역 초등학교에서는 러시아어 보조교사로 일할 수 있는 자리를 제안해 주셨고 덕분에 저는 정식으로 한국 사회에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교사로서 첫 출근을 하던 날 아이들이 제게 안녕하세요 선생님 하고 인사하는 소리를 듣고 얼마나 가슴이 벅차올랐는지 모릅니다. 더 이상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기여하는 사람으로 설 수 있게 되었을 때 저는 비로소 이곳에서의 삶이 진짜 시작되었음을 느꼈습니다. 마리나는 이제 단천리 초등학교의 당당한 학생이 되었고 학교 친구들과 함께 방과 후에는 논두렁을 달리며 뛰어놉니다. 아이는 스스로 한국 이름을 갖고 싶다고 말했고 여러 이름 중에서 윤별이라는 이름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윤은 윤기나는 별이래요. 밤하늘에서도 제일 반짝이는 별이요. 마리나는 그렇게 말하며 스스로를 윤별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계절이 몇 번 바뀌고 마을엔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저희도 이젠 그 명절 준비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고 이웃들과 함께 송편을 빚고 전을 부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마리나는 아랫집 할머니 손에 이끌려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차례상 앞에서 조심스럽게 절을 배웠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제 눈에는 또다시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젠 낯선 전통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추억이 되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을 땐 마을 어린이들과 함께 작은 합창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정민재 씨가 직접 만든 나무 무대 위에서 마리나는 고요한 밤을 부르며 무대를 장식했고 저는 그 자리에 앉아 조용히 박수를 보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주민분들께서는 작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저희 집 앞에 세워주셨습니다. 올해부터 이 트리엔 이리나 씨 가족의 소원이 담기겠지요. 그 말은 제게 크리스마스 어떤 선물보다 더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봄이 되자 마을에 축제가 열렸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텃밭에서 수확한 채소로 음식을 만들어 나누고 어린이들은 전통 놀이를 체험하는 자리였죠. 저는 엔지오 활동가들과 함께 러시아 음식 부스를 열어 보르시와 피로시키를 준비했습니다. 한국식으로 약간 조리법을 바꿨더니 어르신들이 이거 좀 맛있네 하며 연신 드셨고 어떤 분은 레시피를 적어가기도 하셨습니다. 그날 밤 마을 어르신 중 한 분께서 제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리나 씨, 이 마을에 와줘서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우리 마을이 더 따뜻해졌어요. 저는 그 말에 말없이 고개를 숙였고 제 마음속에 잊지 못할 문장이 하나 새겨졌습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존재가 된다는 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다. 정민재 씨와의 관계도 조금씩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과묵하고 조심스러운 사람이지만 매일 아침 논에 가기 전 저희 집 창문 앞에 손편지를 남겨두곤 했습니다. 오늘 저녁은 된장찌개 어때요? 같은 짧은 문장들이었지만 거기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배려와 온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함께 마을 뒷산에 올라가 해넘이를 보기도 했고 마리나와 셋이서 자전거를 타며 마을길을 누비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라는 형태가 점차 익숙해지고 자연스러운 풍경이 되어갔습니다. 이 모든 여정의 마지막은 처음처럼 수제비 한 그릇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단천리 마을의 작은 축제에서 정민재 씨는 다시 수제비를 끓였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반죽을 도왔고 마리나는 작은 앞치마를 입고 파를 썰었습니다. 그 수제비는 예전과 똑같은 냄새였지만 제게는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이젠 그 따뜻한 냄새가 저희 가족의 냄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영상 촬영이 끝나고 마을 주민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마지막 장면에서 저는 조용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곳은 단지 저희가 머무는 땅이 아닙니다. 이제는 마음이 편히 쉴 수 있는 진짜 저희의 집이 되었습니다. 이 수제비 냄새는 저희 가족의 냄새예요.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완전히 편안한 마음으로 잠이 들었습니다. 추운 나라에서 온 저와 제 딸이 따뜻한 마을 사람들의 품 안에서 다시 태어난 이야기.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지금 어디선가 홀로 싸우고 있는 이에게 작은 희망이 되기를 바라며 조심스럽게 사연을 남깁니다. 감사합니다. 단천리. 그리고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차가운 러시아에서 온 이리나가 한국의 작은 마을에서 다시 웃게 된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닿았나요? 이리나와 마리나처럼 따뜻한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지길 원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 구독 한 번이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감동 이야기도 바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K 감동탐험입니다.